50년 전 나는 하나의 어리석은 실수를 했다. 그 단 하나의 실수만 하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적어도 두 배는 더 부자가 되었을 것이다. 과장이 아니다. 그냥 산수다. 복리는 당신의 지혜에도 작용하지만 당신의 어리석음에도 똑같이 작용한다. 이중적이며 가혹하고 동시에 끈질긴 법칙이다. 그리고 이제 듣기 불편하게 하겠지만 말해야 할 것이 있다. 50세가 되면 인생의 큰 움직임은 거의 끝난다. 커리어의 궤적은 이미 그려져 있다. 가정의 형태도 이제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무엇보다 젊을 때처럼 무모한 위험을 감당할 자유는 남아있지 않다. 물론 은퇴 자금을 가지고 카지노에 가서 전부 빨간색에 걸어볼까 하고 웃으며 말할 수 있다면 예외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 그래서 50세 이후에 필요한 것은 번뜩이는 지능이 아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파멸을 피하는 능력이다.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한다. 다음 테슬라를 찾아야 한다. 암호화폐로 한방 해봐라. 기회를 놓치면 끝이다. 그러나 50세 이후에 진짜 게임은 완전히 다르다. 이 시기의 게임은 생존이다. 나는 대공황 시대에 자랐다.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는 모습을 직접 보았다. 그들이 멍청해서 잃은 게 아니었다. 너무 많이 빌렸고 잘못된 무리에 끌렸고 좋은 시대는 영원하다는 환상을 믿었기 때문이다. 이 패턴은 세대마다 반복된다. 얼굴만 바뀔 뿐 어리석음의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50세 이상에게 단순한 조언을 준다. 공격하지 마라. 수비하라. 20대, 30대, 어쩌면 40대까지는 공격해도 괜찮았다. 시간이 당신의 편이었기 때문이다. 실수해도 회복할 수 있는 수십 년의 여유가 있었다. 하지만 50세가 넘어가면 상황은 바뀐다. 시간은 더 이상 당신의 아군이 아니다. 대부분은 이 단순한 진실을 이해하지 못한다. 중년에 접어들면 조급해진다. 늦었다. 주변 사람들은 다 나보다 잘 벌고 있다. 나도 뭔가 해야 한다. 그리고 은퇴 자금을 인기 주식에 쏟아붓거나 한방이란 이름의 함정에 빠져든다. 결과는 뻔하다. 은퇴 계획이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기도 전에 파산한다. 나는 이런 남자를 실제로 보았다. 똑똑했고 명문대 출신이었고 부유했고 커리어도 있었다. 그런 그가 55세에 이렇게 느꼈다. 나는 뒤처지고 있다. 그리고 1990년대 후반 그는 닷컴 스타트업에 거액을 넣었다. 모두가 들떠있던 시대였다. 2002년 그의 자산은 절반 이하로 줄었다. 그 후 그는 평생 이렇게 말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였는데 지능도 돈도 언도 모두 아깝다라는 말과 함께 사라졌다. 아이러니한 것은 그가 처음부터 그냥 지루하지만 믿을 만한 사업, 코카콜라, P&G, 존스 나앤드 존슨 같은 곳에 넣기만 했어도 그는 아무 문제도 없었을 것이다. 화려하지도 않고 멋지지도 않지만 괜찮았을 것이다. 그리고 50세 이후에는 이 괜찮음이야말로 전부다. 사람들은 50대 이후에 진짜 적을 착각한다. 적은 수익 부진이 아니다. 적은 파멸이다. 30세에 자산의 절반을 잃는 것과 60세에 절반을 잃는 것은 같은 사건이 아니다. 30세는 시간이라는 기적이 있다. 60세는 없다. 냉정한 이야기지만 이것이 현실이다. 그래서 50세 이후의 당신은 영리한 사람이 되려는 게임을 버리고 어리석지 않으려는 게임을 해야 한다. 그리고 믿어도 좋다. 이 어리석지 않기는 풀타임 직업이다. 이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자. 50세 이후의 인생에서 사람들을 진짜 파멸시키는 것, 그건 외부의 위기가 아니다. 대부분 내부에서 일어난다. 그 내부의 가장 치명적인 적, 나는 그것을 단호하게 이렇게 부른다. 질투 기토. 나는 평생 투자 세계를 지켜보며 단언할 수 있게 되었다. 질투는 어떤 경기 침체보다, 어떤 폭락보다 더 많은 포트폴리오를 파괴했다. 질투는 조용히 시작된다. 하지만 파괴는 빠르고 잔인하다. 당신의 이웃이 비싼 차를 뽑는 순간, 처남이 10배 오른 주식 자랑을 하는 순간, 친구가 갑자기 잘 나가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의 이성은 잠시 휴가를 떠난다. 당신이 수십 년 쌓은 복리는 갑자기 잘못된 길처럼 보이기 시작한다. 나는 이 장면을 수백 번 보았다. 질투로 망한 남자의 이야기. 한 남자는 아주 모범적인 투자자였다. 차분했고 효율적으로 복리를 쌓았고 불필요한 위험을 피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골프 친구가 석유주로 대박을 터뜨렸다. 그리고 말 그대로 몇 달 만에 큰 돈을 벌었다고 자랑했다. 그 순간부터 그 남자의 사고가 미세하게 기울기 시작했다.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나도 뭔가 해야 하는 게 아닐까? 이 작은 불안은 순식간에 재앙으로 변했다. 그는 레버리지를 걸었다. 친구의 거래를 따라갔다. 그리고 시장이 흔들리자 그의 포트폴리오는 폭발하듯 붕괴했다. 웃긴 건 그 친구도 결국 돈을 잃었다는 사실이다. 하지만 그 친구는 아직 젊었고 다시 일할 수 있었다. 반면 그는 50세 이후였다. 그 손실은 회복 불가능했다. 그래서 나는 말한다. 50대의 질투는 독이다. 회복 불가능한 독. 한 번의 질투 driven 결정은 수십 년의 내 인내를 하룻밤 사이에 태워버린다. 복리의 가장 큰 적은 남과 비교하는 버릇이다. 당신의 은퇴 생활은 이웃이 얼마나 버는지와 전혀 상관없다. 당신 가족도 의사도 장보기 계산대도 상관하지 않는다. 오직 하나만 신경 쓴다. 당신의 에고. 그리고 웃기게도 이 에고는 약세장보다 수백 배 더 많은 투자자를 파산시켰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한다. 다른 사람이 무엇을 버는지 신경 쓰는 순간 당신은 이미 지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의 치명적 진실. 50세 이후 당신의 가장 위험한 실수는 지나치게 빨리 좋은 자산을 팔아버리는 것이다. 나는 그 대가를 직접 치렀다. 아주 훌륭한 기업에 투자한 적이 있다. 재무도 좋았다. 경영도 훌륭했다. 비즈니스 모델도 견고했다. 그리고 나는 초기에 작은 수익이 나자 그냥 팔아버렸다. 결과는 단순하다. 내가 그걸 계속 보유했다면 내 순자산은 지금의 2배였다. 문제는 기업이 아니었다. 문제는 나였다. 나는 복리가 일하게 둘 인내심을 갖지 못했다. 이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범하는 치명적 실수다. 승자는 너무 일찍 팔고 패자는 너무 오래 붙든다. 인간의 본능 때문이다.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안전하게 확정하자라는 기분 좋은 착각이 찾아온다. 그러나 그 순간 당신은 미래의 자신에게서 돈을 훔치는 것이다. 1970년대 코카콜라 주식을 조금 오르자마자 팔았던 사람들은 실은 자기 미래를 조용히 파괴하고 있었다. 복리는 오래 기다린 사람에게만 선물을 준다. 서두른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말한다. 진짜 훌륭한 비즈니스를 찾았다면 움직이지 마라. 가만히 앉아 있어라. 세상이 흔들려도 손가락이 근질거려도 이슈가 터져도 세계는 당신에게 끊임없이 행동하라고 유혹한다. 그러나 그 대부분은 소음이다. 좋은 기업은 소음을 뚫고 살아남고 위대한 기업은 소음 위에서도 번성한다. 50세 이후에 필요한 능력은 똑똑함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을 용기다. 이제 50세 이후의 인생에서 반드시 이해해야 할 또 하나의 결정적 전환점을 이야기하겠다. 그건 화려하지도 않고 기술적이지도 않다. 그러나 당신의 노후와 재산을 갈라놓는 가장 분명한 경계선이다. 그것은 바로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능력. 대부분의 사람들은 50세가 넘어가면 스스로 이렇게 생각한다. 이제 나는 충분히 경험했다. 나는 웬만한 건 다 안다. 더 이상 젊은 날처럼 무지하지 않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다. 이해한다고 착각하는 순간이야말로 가장 위험하다. 나는 평생 동안 수없이 보았다. 목소리가 가장 큰 사람이, 가장 단호하게 말하는 사람이, 미래를 확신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돈을 잃는다. 시장 시저은 스스로를 과신한 사람을 가장 먼저, 가장 잔인하게 처벌한다. 스스로를 전문가라고 착각한 한 남자의 몰락. LA에 한 성공한 변호사가 있었다. 똑똑했고 돈도 잘 벌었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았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이 통화 전문가라고 느끼기 시작했다. 그가 한 일이라곤 몇 개의 기사와 칼럼을 읽은 것뿐이었다. 그러나 그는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는 퇴직자금 대부분을 엔화에 대한 대규모 베팅에 넣었다. 결과는 너무 뻔했다. 그의 재산 대부분이 사라졌다. 엔화가 예측 불가능해서가 아니다. 그가 특별히 무능해서도 아니다. 그저 자신을 과신했기 때문이다. 50세 이후 과신은 재앙이 된다. 30대가 아닌 이상 다시 세우기에는 남은 시간이 부족하다. 그래서 나는 단호하게 말한다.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건 당신이 갖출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패다. 당신이 모른다고 인정하면 무의미한 베팅을 하지 않게 된다. 능력 범위를 벗어난 위험도 피하게 된다. 나는 이 원칙을 버크셔 전체의 기둥으로 삼았다. 워런과 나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만 샀다. 보험은 이해했다. 코카콜라는 이해했다. 시즈캔디는 이해했다. 그러나 항공사나 닷컴 기업은 이해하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다. 이것은 단순한 듯 보이지만 수십억 달러 규모의 재앙을 피하게 해준 가장 중요한 원칙이었다. 투자 세계에서 당신을 파멸시키는 것은 시장이 아니다. 아는 척하는 태도다. 50세 이후의 투자에서 가장 치명적인 위험은 무지 그 자체가 아니라 무지를 숨기려는 자존심이다. 그리고 또 하나, 직원처럼 사는 사고방식을 계속 유지하는 것도 50세 이후에는 치명적이다. 사람들은 대개 모임 40년 동안 승진, 직함, 사내 경쟁, 상사의 인정 이런 게임을 하며 살아간다. 그러나 이 게임은 단 1원도 복리를 만들어주지 않는다. 나는 변호사 시절 매우 똑똑한 동료들이 죽도록 일하고 죽도록 벌면서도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한 채 늙어가는 모습을 수도 없이 보았다. 그들의 소득은 크지만 그 소득이 멈추면 삶도 함께 멈췄다. 그건 부월트가 아니다. 그건 그냥 고급 런닝머신일 뿐이다. 빠르게 달릴 뿐 어디에도 도착하지 못한다. 그래서 나는 50세 이후에 모든 사람에게 묻는다. 당신이 쉬고 있을 때도 돈을 벌어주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는가? 집세를 가져다주는 부동산, 배당을 주는 주식, 당신이 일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사업 지분, 이런 것이 없다면 당신은 아직 투자가 아니라 단지 직장 생활의 연장을 하고 있을 뿐이다. 직함은 썩는다. 그러나 소유권은 복리가 된다. 50세 이후에는 이 차이가 인생을 갈라버린다. 이제 더 근본적인 이야기로 들어가자. 투자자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50세 이후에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에 대한 문제다. 그리고 그 핵심은 놀랍게도 단순하다. 지능이 아니라 내구성 durability다. 나는 대공황 시절을 견뎠다. 그 경험, 내 사고방식 전체를 바꿔놓았다. 은행이 문을 닫고 기업이 차례대로 쓰러지고 가족들이 집세를 감당하지 못해 한 집에 몰려 사는 모습을 어린 눈으로 보았다. 사람들은 오늘 시장이 10% 떨어지면 큰일 났다고 한다. 하지만 1932년 주식시장은 고점에서 거의 90%가 사라졌다. 90%. 그건 변동성이 아니라 금융 생태계의 절멸이었다. 그 시대에도 살아남은 이들이 있었다. 그들은 천재도 아니었고 특별히 빠른 사람들도 아니었다. 단지 버티는 힘이 있었다. 빚을 지지 않았고 절약했고 지루할 정도로 단순한 사업을 했고 유행을 쫓지 않았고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않았다. 그 단순한 행동들이 폭풍 속에서도 그들을 살렸다. 그래서 나는 투자 세계에 들어갔을 때 한 가지 철칙을 세웠다. 경기 침체를 예측하지 마라. 올 것이라고 가정하고 준비하라. 경기 침체는 예측할 수 없다. 하지만 온다는 사실 자체는 예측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호황과 불황을 모두 견디는 사람이 반드시 소비하는 사업을 찾았다. 과자, 탄산음료, 보험. 사람들은 절망하면 초콜릿을 먹는다. 불황에도 코카콜라는 팔린다. 집이 불타면 보험은 반드시 필요하다. 버크셔가 시즈 캔디즈를 샀을 때 사람들은 비웃었다. 초콜릿 팔아서 얼마나 번다고 그들이 말했지만 대부분의 똑똑한 투자자가 불황에 박살날 때 시즈 캔디는 조용히 현금을 쌓았다. 지루함은 생존을 낳는다. 지루함은 복리를 낳는다. 그리고 50세 이후라면 화려한 기회보다 이 지루한 내구성이 훨씬 중요하다. 50세 이후에는 한 번의 치명적 실수가 인생을 끝낼 수 있다. 20대라면 파산해도 다시 일어날 시간이 있다. 30대라도 다시 모을 수 있다. 그러나 50세, 60세에 포트폴리오가 절반이 되는 순간 그건 회복 문제가 아니라 생존 문제가 된다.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것이다. 당신의 포트폴리오는 환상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구성해야 한다. 사람들이 레버리지, 파생 상품, 화려한 트릭을 자랑할 때 나는 1932년의 빵 배급주를 떠올린다. 어제까지만 해도 자신이 천재라고 믿던 사람들이 오늘은 스프키친에 줄 서 있었다. 기술만 변했을 뿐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는다. 욕심은 과거보다 더 커졌고 빚은 더 쉬워졌으며 좋은 시대는 계속된다는 환상은 더 강해졌다. 그리고 매 세대마다 현실은 똑같은 공포를 던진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조언한다. 당신이 직접 겪지 않은 역사에서 배워라. 대공황을 다시 경험할 필요는 없다. 그저 겸손함과 기억만 있으면 된다. 빚을 멀리하고 지루한 사업을 사서 소비보다 절약을 선택하고 트렌드 대신 내구성을 선택하면 당신의 노후는 부자는 아닐지라도 파탄은 확실히 피할 수 있다. 그리고 50세 이후에는 파탄을 피하는 것이 곧 승리다. 1. 빚의 부자의 조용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독. 나는 평생 동안 빚을 경멸해왔다. 도덕 때문이 아니다. 살아남기 위함이다. 빚은 당신의 자유를 묶고 당신의 기질을 망가뜨리고 당신의 판단을 흐릿하게 만든다. 경기가 좋을 때는 당신을 대담하게 만들고 경기가 나빠질 때는 당신의 삶 전체를 무너뜨린다. 나는 1930년대 사람들이 집을 담보로 돈을 빌리며 이런 호황기면 문제없어 라고 말하는 모습을 봤다. 그리고 폭락이 오자 그들은 그 집도 직업도 가족의 안정도 잃었다. 빚은 그런 종류의 독이다. 맛은 달콤하고 끝은 치명적이다. 워런과 나는 버크셔를 레버리지로 부풀릴 수도 있었다. 그랬다면 수익률은 눈에 띄게 더 화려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다. 한 번의 실수로 파산하는 게임이라면 설령 이기는 날이 많아도 의미가 없다. 50세 이후의 당신에게 빚은 단순한 위험이 아니다. 치명상이다. 30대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 하지만 60대는 회복하기 전에 시간이 먼저 끝난다. 드라마 드라마 감정의 소모는 복리를 죽인다. 나는 의도적으로 불필요한 갈등, 의미 없는 싸움, 혼란스러운 인간관계를 피하며 살아왔다. 왜냐하면 드라마는 에너지를 훔치고 에너지의 손실은 곧 판단력의 손실이기 때문이다. 감정에 지친 사람은 투자 세계에서 거의 살아남지 못한다. 나는 똑똑한 사람들이 투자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엉망진창의 이혼, 불량한 파트너, 감정 조절 실패, 화와 질투에 휘둘린 결정, 이런 것들로 인생을 무너뜨리는 장면을 수없이 봤다. 개인적 혼란은 금융적 손실보다 치명적이다. 나는 화려한 삶을 원해서가 아니라 살기 위해서 드라마를 멀리했다. 어리석은 사람들, 방사능처럼 전염되는 파괴력. 마지막으로 내가 가장 경계한 존재가 있다. 어리석은 사람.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음은 지능의 문제가 아니다. 무책임, 과대망상, 탐욕, 불성실, 손쉬운 길만 찾는 태도, 위험을 과소평가하는 습관. 이런 사람들이 곁에 있으면 당신은 반드시 오염된다. 나는 젊었을 때 동료들이 빠른 돈을 약속하는 사기꾼들과 어울려 결국 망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다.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한다. 이건 보통 투자가 아니야. 특별한 기회야. 그리고 마지막은 늘 같다. 전부 잃었어. 그래서 나는 철칙을 만들었다. 친구와 파트너는 많을 필요 없다. 하지만 반드시 질이 좋아야 한다. 워런과 나의 50년 파트너십이 지속된 이유는 우리가 천재라서가 아니다. 우리는 같은 근본을 공유했기 때문이다. 합리성, 정직함, 인내심, 욕심 없는 태도, 드라마 없음, 발 없음, 어리석은 선택 없음. 이 기본기가 수십억 달러짜리 내구성을 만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더 해야 부자가 되는가 만 묻는다. 그러나 50세 이후의 진실은 이렇다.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 이제 마지막이다. 50세 이후의 인생에서 어떻게 해야 진짜로 부유해질 수 있는가? 그 결론을 말하겠다. 놀랍게도 그 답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하고 훨씬 덜 화려하며 훨씬 더 실행하기 어렵다. 그 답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된다. 지능이 아니라 어리석음을 피하는 규율이 당신을 부자로 만든다. 1. 50세 이후의 투자는 이기는 게임이 아니다. 50세 이후의 투자는 승부를 걸어 이기려는 게임이 아니다. 그 나이에 중요한 것은 최고의 주식을 고르는 게 아니다. 최대의 수익률을 올리는 것도 아니다. 정답은 오직 하나, 파멸을 피하는 것. 나는 평생 동안 성공한 투자자들을 관찰했다. 그들이 부자가 된 이유는 대부분 한 번도 크게 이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대신 그들은 단순히 이렇게 행동했다. 빚을 지지 않았고, 드라마를 멀리했고, 어리석은 사람을 피했고, 복잡한 거래 대신 단순함을 선택했고, 훌륭한 기업을 조용히 오래 보유했고, 소비를 줄이고, 절약했고, 비교하지 않았고, 인내했다. 이 평범한 습관들이 그들을 부자로 만들었다. 그리고 이 습관들을 실제로 지키는 사람은 전체의 5%도 되지 않는다. 55세에 시작한 의사는 조용히 이겼다. 나는 한 의사를 알고 있다. 그는 55세부터 배당이 안정적인 우량주에 꾸준히 소리 없이 투자했다. 지출은 절제했고, 소문 무시했고, 배당은 재투자했고, 조급해하지 않았고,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았다. 70세가 되었을 때 그는 부자는 아니었지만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다. 빚은 없었고 자녀에게 손 벌릴 일도 없었고 은퇴 후에도 편안했다. 이것이 승리다. 이것이 복리의 보상이다. 반대로 52세에 조급해진 사업가는 화려하게 패했다. 또 다른 예가 있다. 그는 똑똑했고 능력이 있었다. 하지만 52세에 스스로를 보며 말했다. 나는 늦었다. 따라잡아야 한다. 그리고 극도로 위험한 부동산 투기에 레버리지를 최대한 걸었다. 시장이 뒤집히자 그는 57세에 완전히 무너졌다. 그 차이는 지능이 아니라 규율이었다. 성공이 아니라 감정의 통제였다. 50세 이후의 실패는 20대의 실패처럼 가볍지 않다. 시간은 다시 오지 않는다. 50세 이후에 필요한 전략은 놀랍도록 단순하다. 좋은 타이밍도 필요 없다. 최신 금융 지식도 필요 없다. 스마트한 거래도 필요 없다. 필요한 것은 단 세 가지다. 인내, 단순함, 내구성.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 지출을 통제하라. 얼마나 벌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를 남겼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사람들은 고소득이 가난하게 죽을 수도 있고 평범한 소득이 부유하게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는다. 차이는 지능이 아니다. 운도 아니다. 기회도 아니다. 오직 습관이다. 마지막으로 내가 평생 축적한 가장 단순한 진실. 나는 이렇게 묻고 싶다. 70세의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이웃의 장난감을 질투하며 사는 사람인가? 아니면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고 자기 자유를 조용히 즐기는 사람인가? 선택은 명확하다. 그러나 실행은 드물다. 기억해라. 세상은 똑똑한 사람보다 어리석음을 피한 사람에게 훨씬 더 큰 보상을 준다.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질투와 욕망으로 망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 그게 전부다.